다니엘 구에서 십 장 요약. 다니엘 구에서 십 장은 다니엘의 통회의 기도와 칠십일 회의 예언을 통해 이스라엘의 재건과 메시아의 오심, 그리고 종말에 대한 계시를 전합니다. 십 장은 다니엘이 환상 속에서 영적 전쟁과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장면이 묘사됩니다. 이 두 장은 기도와 영적 세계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계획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다니엘 구 장 내용 요약. 칠십일의 예언. 바사제국 다리오 왕의 원년이 되는 해에 구십 세에 가까운 다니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기록을 읽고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동안 지속될 것이라는 예언을 깨닫게 됩니다. 이 깨달음은 그를 깊은 슬픔과 회개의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다니엘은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쓰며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는 물론 이스라엘 백성과 조상들의 죄를 대신하여 통회하고 자복하는 기도를 올립니다. 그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율법을 떠난 죄를 구체적으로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이 모든 징벌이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닥쳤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에 근거했음을 겸허히 수용합니다. 그러나 그의 간구의 근거는 백성의 어떠한 의로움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자비였습니다. 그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이 성을 회복시켜달라고 간절히 매달립니다. 다니엘의 간절한 기도에 이전에 환상 중에 나타났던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 다니엘 기도의 응답이 시작되었다고 말하며 칠십일 회에 관한 하나님의 계획을 전해줍니다. 칠 일에 사십구 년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 이루어지는 기간을, 육십이 일에 사백삼십사 년은 성전 재건 후부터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의 기간을, 그리고 일 일에 칠 년은 종말 직전 메시아 재림 때까지 겪어야 할 마지막 환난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이 전체 시간표를 통하여 인류 역사의 거대한 구원 계획이 하나님의 뜻 아래 움직이고 있고 모든 예언의 중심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다니엘의 진실된 기도가 하나님의 거대한 구속사적 시간표를 여는 통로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핵심 구절 구 장 십구 절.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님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이 도성과 이 백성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니엘 십 장 요약, 영적 전쟁과 격려의 메시지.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 다니엘은 큰 전쟁에 관한 또 다른 환상을 봅니다. 이 환상을 깨닫고 그는 삼 주 동안 슬퍼하며 금식합니다. 금식 후 첫째 달 이십사 일에 다니엘은 힛데겔 강가에서 모시 옷을 입고 순금 띠를 두르고 눈은 횃불같이 타오르는 강력한 모습의 천사를 보게 됩니다. 함께 있던 사람들은 보지 못하였지만 공포에 떨며 숨어버리고 다니엘은 홀로 남아 힘이 빠져 정신을 잃고 땅에 쓰러집니다.
그때 천사는 다니엘을 일으켜 세우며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된 첫날부터 응답되었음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천사는 메시지를 전하기까지 페르시아 왕국의 군주라는 악한 영과의 치열한 영적 싸움으로 인해 이십일 일 동안 지연되었다고 알려줍니다. 이 환상을 통해 다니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실체와 치열한 영적 전쟁이 존재함을 깨닫습니다. 마지막 날의 예언을 듣기 두려워하는 다니엘을 어루만지며 천사는 미래의 영적 전쟁에 대해 예고합니다. 나는 이제 돌아가서 바사군주와 다시 싸울 것이며 그 후에는 헬라의 군주와도 싸울 것이다. 이 모든 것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하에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이 싸움을 도와줄 이는 천사장 미가엘 뿐이다. 십 장에서 보여준 이 환상은 눈에 보이는 역사의 배후에 보이지 않는 세력들의 치열한 영적 전쟁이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핵심 구절 십 장 십이 절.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들으신 바 되었으므로 내가 네 말 때문에 왔느니라. 십 장 십삼 절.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왔노라. 핵심 키워드와 설명. 칠십일의 일에는 문자적으로 일곱을 의미하며 문맥에 따라 한 주간을 뜻하기도 하지만 다니엘서에서는 칠 년을 의미합니다. 칠십일에는 총 사백구십 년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다니엘은 칠십 년의 심판 기간을 두고 기도했지만 가브리엘 천사는 사백구십 년에 걸친 구원과 심판의 역사를 알려줍니다. 이는 칠십일회의 숫자가 이스라엘 민족을 넘어 메시아의 오심과 온 인류의 구원을 포함하는 종말론적 시간표임을 보여줍니다. 칠 일에 사십구 년 예루살렘 성전 재건의 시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성전이 재건되는 시기. 육십이 일에 사백삼십사 년 예루살렘 성읍 재건 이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시기. 성전 재건 이후 메시아의 사역이 시작되기까지의 기간. 일 일의 마지막 칠 년 대환난의 시기. 메시아의 죽음과 적그리스도의 활동, 메시아 재림 직전의 기간으로 종말의 징조들이 나타나는 환란의 시기. 바사군주 바사페르시아 제국을 관할하는 악한 영적 세력. 이 존재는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고 하나님께로 오는 백성을 막으며 기도를 지연시키는 영적인 세력임.